할렐루야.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외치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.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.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왜 고요하시냐고, 하나님 왜 아무 말도 안 하시냐고 이렇게 물을 일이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. 문제는 아직도 우리가 착용하고 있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그 헤드폰의 소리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뿐이지, 하나님은요 지금도 최선을 다해서 입을 벌리시면서 큰 소리로 하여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은 세우신 하나님의 종을 통해 이 강단에서 메시지를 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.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할렐루야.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믿음을 소유하게 되고요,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. 즉 구원은 어디로부터 나온다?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사실. 자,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된다라는 사실. 여러분, 더 나아가서요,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요 하나님의 일꾼, 즉 사명자가 된다라는 사실이에요. 따라서 우리의 구원과 축복과 사명을 위해 계속해서 우리의 귓가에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듣길 원하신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드는 여러분 끼고 계시는 그 이 세상 소리라는 헤드폰을 이 시간 벗어 던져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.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이 영적 헤드폰은 과연 무엇인가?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, 먼저 논쟁하려는 마음이다라는 거예요. 또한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두 번째 헤드폰은요, 바로 무관심입니다. 마지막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헤드폰은요, 바로 교만입니다. 우리의 생각, 우리의 판단, 기준이라고 하는 그 교만함의 헤드폰을 벗어내리고 나를 건지시고 나를 살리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믿는다면 그 말씀이요, 우리의 모든 삶 속에, 이 코로나 속에서도, 위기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반드시 건져 주실 줄로 믿으시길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.